오늘 하루 건강 챙기셨나요? 건강한 비책입니다. 올 여름도 찜통더위가 지속되어 최악의 무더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덥다고 해서 무작정 마음 가는 대로 생활하지 마시고 예방책을 알고 활동하세요. 시원한 맥주 한 잔, 물놀이, 업무적인 활동 등 무리한 생활을 하시면 위험할 수 있고 심하면 사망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중요한 것 중 하나인 수분, 즉 탈수 예방법을 준비했습니다. 몸속 수분은 땀, 소변, 호흡 등으로 배출되는데 나간 것만큼 또는 그 이상 수분을 보충해야 수분 통장의 적자를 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땀을 많이 흘린 후 물 대신 아이스커피나 맥주로 목을 축여왔다면 이미 적자 상태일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에 따르면 현대인의 75%는 몸속 수분량이 2% 이상 소실된 상태가 3개월 이상 지속한 만성 탈수를 겪고 있습니다. 땀, 소변, 호흡 등으로 하루에 빠져나가는 수분은 약 2.5리터입니다. 반면에 신체가 스스로 만들거나 국물 등 음식을 통해 섭취하는 수분은 약 1리터입니다. 체내 수분 균형을 유지하려면 1.5리터 정도의 물은 챙겨 드셔야 합니다. WHO가 권장하는 성인의 하루 물 섭취량은 1.5에서 2리터입니다. 외부 활동으로 땀을 많이 흘렸거나 여름철 외부에서 장시간 작업하는 경우 수분 손실이 많은 날엔 평소 물 섭취량 또는 권장 섭취량보다 물을 더 많이 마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 중 아침 공복에 마시는 물 한 잔은 밤새 자는 동안 배출된 수분을 보충할 수 있어서 보약입니다. 밤에 자는 동안 땀호흡을 통해 수분이 배출되므로 아침에 일어나 물을 마셔 체내 수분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식사 30분 전 물 한 컵을 마시면 수분을 보충해줄 뿐 아니라 소화를 촉진하고 과식을 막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운동 중에는 물을 조금씩 수시로 섭취해 탈수를 막을 수 있고 운동 직후 물이 아닌 맥주, 커피 등으로 목을 축이면 알코올, 카페인으로 인해 탈수를 촉진함으로 피하셔야 합니다. 근육을 단련하고 체지방을 줄이는 등 체중을 관리하는 것도 몸속 수분을 지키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근육세포가 수분을 머금을 뿐만 아니라 근육 속 혈관의 약 50%가 혈장이고 혈장의 91%가 물이기 때문에 체중 관리가 중요합니다. 반면에 지방이 많으면 그만큼 몸에서 수분을 저장하지 못해 수분이 배출되게 됩니다. 근육과 달리 지방세포가 수분을 축적하지 않고 지방엔 혈관이 없어서 수분 저장에 취약합니다. 우리 몸의 70%가 수분으로 채워지는데 노년으로 갈수록 근육이 줄면서 남성은 약 50%, 여성은 45%까지 수분 저장 비율이 낮아집니다. 결국 근육이 빠진 자리를 물과 섞이지 않는 지방이 채우기 때문에 체중 관리를 해야 합니다.
지방은 몸을 움직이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다 만들어낼 만큼의 물을 머금지 못해 지방이 많을수록 몸이 무겁고 피곤하게 되고 마른 비만의 여성, 배 나온 남성 등은 만성 탈수로 인한 피로가 쌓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자전거 타기, 계단 오르기, 달리기, 빠르게 걷기 등을 통하여 체지방을 연소하고 동시에 근육도 단련을 해야 합니다. 운동 후 시원한 맥주 한 잔, 무더위 속 아이스 커피를 즐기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시원하게 들이키며 수분을 보충했다고 여긴다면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우선 맥주에 든 알코올은 항이뇨 호르몬을 억제해 이뇨 작용을 일으켜 수분을 밖으로 배출시키게 됩니다. 특히 운동 후 물을 마시지 않은 채 맥주를 마셨다면 탈수를 더 촉진시키게 됩니다. 갈증을 술로 해소하면 전해질 불균형이 발생하고 탈수 증상이 심해져 근육 경련, 두통, 어지럼증 같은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커피 에너지 음료에 많은 카페인도 이뇨 작용을 일으켜 마신 양보다 더 많은 양의 수분을 밖으로 배출하거나 빼앗아갑니다. 일부 차에도 카페인이 꽤 들어있습니다. 카페인의 최대 1일 섭취 권고량은 400mg입니다. 일반적으로 카페의 쇼트컵 230ml 기준으로 카페인은 말차 마테차의 70mg, 홍차의 44mg, 녹차의 45mg, 커피에 100mg가량 들어있습니다. 커피, 맥주 등을 한 잔 마셨다면 물을 한 컵 이상 더 마셔야 수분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사우나 후 피부가 촉촉해지는 현상은 일시적입니다. 사우나룸이 고온다습해 땀이 많이 나면서 피부가 일시적으로 촉촉해진 것일 뿐 실제로는 피부의 보습 인자를 제거해 노화를 촉진시킵니다. 사우나의 뜨거운 공기는 피부 속 수분을 증발시켜 피부를 건조하게 하고 피부 탄력을 떨어뜨려 주름을 만듭니다. 따라서 사우나를 이용할 땐 얼굴이 고열에 직접 노출되지 않도록 찬물에 적신 수건으로 얼굴을 감싸거나 얼굴을 뜨거운 쪽으로 향하지 않게 해야 합니다. 사우나 직후 때를 밀면 표피의 장벽 기능이 손상될 수 있으므로 중성 약산성의 클렌저를 이용해 부드럽게 씻으면 좋습니다. 사우나 시간이 10분을 넘기면 피부 속 수분은 급감할 뿐만 아니라 탈수로 인한 어지럼증, 저혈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습식 사우나는 5분, 건식 사우나는 3분 정도가 적당하고 사우나로 땀을 빼면 수분뿐 아니라 나트륨, 칼슘, 마그네슘 등의 이온도 함께 빠져나가므로 물, 이온 음료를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피부의 가장 바깥층이 표피입니다. 표피의 바닥인 기저층에선 새 각질 세포를 만들어 점차 위로 올려보내는데 맨 위의 각질층에 도달하기까지 평균적으로 28일이 걸립니다. 각질층에 있는 각질 속에는 천연 보습 인자가 들어있어 자체 무게의 5에서 6배나 많은 수분을 머금고 있습니다. 각질층은 정상적인 부드러운 피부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표피의 각질층에 새 세포가 도달하면 기존의 각질은 자연스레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각질층에 인위적인 힘을 가하면 피지, 노폐물, 먼지와 뒤섞여 뭉치는데 이것이 때입니다. 28일마다 자연스레 떨어져 나가는 각질층을 굳이 일부러 벗겨내면 천연보습인자가 사라져 피부가 건조하게 되니 굳이 떨어질 각질을 일부러 제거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아토피 피부염, 건조함을 동반한 피부 질환 환자 가운데 천연보습인자가 손상당한 경우가 많고 때를 밀면 피부가 머금어야 할 수분이 날아가므로 때 밀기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여름에 특히 체내의 수분의 중요성과 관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올 여름 무더위 대비하시고 건강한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비책이었습니다.